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00장을 찬양드리겠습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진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맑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119편 97절부터 112절까지 말씀입니다. 119편 97절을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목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하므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이다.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발을 금하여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주께서 나를 가르치셨으므로 내가 주의 규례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주의 법도들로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지키기로 맹세하고 정하였나이다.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 입이 자원제물을 받으시고 주의 공의를 내게 가르치소서. 나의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사오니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았사오나 주의 법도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나이다.
주의 증거들로 내가 영원히 나의 기업을 삼았사오니 이는 내 마음의 즐거움이 됨이니이다. 내가 주의 율례들을 영원히 행하려고 내 마음을 기울였나이다. 아멘. 이른 새벽에 성전에 나오실 때에 1000번째 예물을 12분이 드리셨습니다. 이 새벽의 시간이 습관적이고 또 억지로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단비를 경험하는 아름답고 소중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의 기자는 주의 법을 제가 지키겠습니다 하는 감탄으로 시작합니다. 97절에서 내가 주의 법, 말씀이죠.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곧이어 98절에서부터는 주의 말씀을 묵상하는 세 가지의 이유를 설명합니다. 먼저 98절에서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하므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원수는 나를 괴롭히고 공격하는 자입니다. 하지만 말씀을 묵상함으로 그 원수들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기 때문에 내가 주의 말씀을 묵상한다라는 것이죠. 99절에서 이렇게 또 말합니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두 번째의 이유는 말씀 묵상이 많은 스승들보다 낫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학교에서 많은 선생님들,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 많은 스승들을 접하고 또 그분들로부터 교훈들을 받습니다. 하지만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생활 속에서 만나는 스승들보다 더 많은 지혜를 얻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가까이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의 이유가 100절에서 나오는데요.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라. 노인은 경륜을 뜻합니다. 이 땅에서 많은 삶을 경험을 하기 때문에 지혜가 풍성한 자를 말합니다. 그런데 말씀 묵상이 그 노인들의 경험과 경륜과 지혜보다 더 낫기 때문에 그 말씀을 가까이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그 말씀과 우리의 삶과의 연관성은 무엇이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서는 세 가지로 나오는데요. 우리 106절 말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익히 암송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말씀을 떠나서는 내가 살 수 없습니다. 그 기준이 되기 때문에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여러분, 학생이 공부를 하는 여러 가지 이유와 목적을 깨달을 때에 열심을 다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부모가 옆에서 필요성을 강조하고 달달 볶는다고 할지라도 본인이 느끼지 못하면 헛수고가 됩니다. 공부를 하니까 새로운 것을 알게 되고 또 주변에서 칭찬하고 또 내가 앞으로 나아갈 길에 대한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공부해야지, 그 마음이 있을 때에 옆에서 제발 좀 자라, 그만 좀 해라 할지라도 어떻게 해서든 공부를 하는 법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말씀이 등이요 빛이라고 느낄 때에, 깨달을 때에 주변에서 좀 말씀을 게을리 해도 된다, 이렇게 너무 매일마다 말씀을 가까이 하려고 하느냐, 귀찮지도 않냐, 힘들지도 않냐 라고 할지라도 등이요 빛이 되는데 어찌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103절에서는 말씀이 꿀이라 또 칭합니다. 주의 말씀에 마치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꿀은 단 음식이기도 하지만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축복이요, 우리 인간의 삶 속에 가장 큰 기쁨과 만족을 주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말씀은 어떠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까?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 등이요, 빛이요, 꿀처럼 존재하기를, 그리하여 내 삶 속에 없어서는 안 될 순간순간마다 나에게 길이 되고 등이 되고 꿀이 되는 소중한 은혜의 말씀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에 임하여야 하는 이유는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 매일마다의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97절 하반절을 보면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여기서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는 것은 암송한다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매 순간마다 매일마다 가까이 하려는 의지적 행동을 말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매 순간마다 매일마다 가까이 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종교개혁자 칼빈은 우리의 본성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사랑하며 하루 종일 묵상하지 않으면 어느 틈엔가 온갖 유혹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빼앗는다라고 경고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가까이 한다 할지라도 내 마음이 기준이 되고 내가 주인이 되고 내 마음대로 이 땅의 삶을 살아 나아가려 하는 죄악된 본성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압니다. 그러므로 내 순간순간의 마음과 생각이 나를 지배하고 이 땅의 삶을 살아 나아가려 하는 잘못된 모습을 조금이라도 경계하고 조금이라도 막기 위하여 우리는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기도도 물론 함으로써 하나님께 나아가지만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주의 말씀의 뜻이 나를 이끌고 내 삶을 온전히 지배할 수 있는 소중한 제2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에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하는 이유는 말씀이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107절 말씀 보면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109절에 나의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사오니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시편의 기자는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합니다. 나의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말씀이 그 고난을 살릴 수 있습니다. 또한 마음으로 고백합니다. 어떻게 말씀이 우리의 고난, 우리의 생명의 위기를 살릴 수 있습니까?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요한복음 1장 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말씀은 우리의 마음을 추스리고 우리의 마음의 용기를 북돋아 일으키는 묵상집이자 자기 개발서가 아닙니다. 말씀은 우리의 마음의 삶의 문제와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곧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이 약속의 말씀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가는 우리의 인간의 모든 우리의 매일의 삶의 고난의 여정을 견디고 버티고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에 가까이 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고 우리의 삶을 이끌고 우리의 모든 내 마음속의 괴로움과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이시기에 말씀을 떠나지 아니하고 말씀 속에 거할 수 있는 말씀에 근거한 기도를 드림으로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을 경험하는 이 시간과 오늘 하루의 모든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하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내 마음대로 내가 살려고 하는 내 욕심과 내 생각들, 고난 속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지 못하고 헤매이는 우리들에게 말씀이 나의 중심에 박혀서 내 삶을 이끌어 나아가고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 말씀을 의지하고 오늘 이 새벽에도 오늘 하루도 살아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1000번째 예물을 드린 하나님의 자녀들 마음속에 믿음 속에 함께하여 주시사 주님, 이 예물을 드리면서 바쳤던 기도의 제목이 하나님의 뜻과 섭리 속에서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 속에서 기도를 드리고 말씀을 묵상하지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를 우리가 믿고 나아갈 때 하나님의 능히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함께 해주시는 주님의 은혜의 기도의 제목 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쌓옵나이다. 아멘.
우리들의 자녀 손들, 다음 세대들, 그들의 삶과 신앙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번 주일 제2차 임직 투표를 위하여 한 주먹 믿음으로 간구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제자반, 양육반, 제2아카데미 신앙훈련을 통하여 제2교회의 성도님들의 믿음의 성장이 있기를 바라는 공동의 기도 제목 드리면서 말씀의 기도, 개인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